제주 서쪽 시내권에 위치하여 도민들과 관광객들에게 사랑받는 곳이에요. 지금처럼 무지개 해안도로 쪽으로 도두봉에 올라가 보았습니다. 가장 짧은 코스로 정상까지 계단이네요. 힘들었지만 조금만 버티면 멋진 뷰가 펼쳐집니다. 위급한 상황을 알리던 봉수대터에서 바라본 제주바다 풍경입니다. 도두봉 전망대에서 비행기 이착륙을 볼 수 있어 아이들과 방문하면 좋습니다. 도두봉 높이 육십삼 점 오 미터, 둘레 천구십이 미터로 낮은 오름이지만 한라산뷰, 시티뷰, 바다뷰를 모두 감상할 수 있습니다. 도두봉 정상에서 만날 수 있는 포토 스팟 키세스 존입니다. 제주 올레 십칠 코스 역방향 장안사 입구로 내려갑니다. 도두마을에 무사안녕과 풍년풍어를 기원하는 제단이 있네요. 도두봉 공원에는 다양한 운동기구가 갖춰진 체력 단련장도 있었습니다. 체력 단련장에서 조금만 걸어가니 장안사 절이 보이네요. 볼거리가 다양하고 가볍게 오를 수 있는 도두봉을 추천합니다.